광복절 기념 일본 섭 가서 한 파티 잡기. Hello, I'm from Korea. North. Japan? 아 잠깐만, 광복절인데? 이 조상님의 얼, 조상님의 한, 어떻게 이거?
Hello, hello.
어? Hello. 성나일 라일러.
English, please, English.
아이시테루? 그를 왜 해? 아 잠깐만, 님들 조용히 하셈. 집중하겠습니다.
Enemy, enemy, enemy.
아우 이런 거 맞춰. 어? 안돼. 아, 안돼. 닭순이가 있네 진짜로다가. 닭순이 찾아. 레인저 보면서 배우려고 했는데 잘못 찾아온 거 같네. 무슨 소리야. <laughs> 뭘 닭순이 찾으려고 랜덤 매칭을 해. 그거 아닙니다.
どちらからいらっしゃいましたか？
도치라카라 이라샤이 마시타카. 이거 중국어 할 때도 나왔나?
从哪里来了？
중국어엔 안 나오는데 왜 일본어엔 나와? 이거 중협이네. 파파고. 파파고 이 새끼 중협인데요 님들? 아니 진짜로다가. 얜 나오는데? 뭐야? 이거 포르투갈어야? 어? Hello.
Hello.
Where are you from?
Japan, Japan.
오케이. 일본인 남자? 이번 판 조상님의 얼과 한 광복절 기념으로 갚겠습니다. 넌 죽을 준비해라.
ご先祖様の敵。
고센조 사마노 테키! 그 팀 killer 그거 안 걸리고 어떻게 team kill하지? 그냥 죽이면은 team killer 그거에 걸림, punishment에 걸림. 그러니까 간접적인 방법으로 해야 돼요. 길을 막는다거나. 처음은 타임아웃만 하고 맞음? <laughs> 야, 너 그거 어떻게 알고 있어? 너 손에 피 묻힌 거야? 뭔 따청자 평균이요. 고센조 사마노 테키! 어, 잠깐, 일본이 죽은 거 아니야, 이거? 오케이, 살리지마, 살리지마. 한반도 땅에 쇠말뚝을 박은 잔혹한 일제놈들, 한민족의 정기를 빼앗아 가려고 절대 부활시키지마. 해먹은 거 자랑해. 아유, 쏘리 이러고 있잖아. 아, 잠깐만, 이게 맞아? 근데 아무리 광복절이라고 해도 이게 맞나? 어?
빨리 살려야겠는데? 어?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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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 피드백 확실한 형이네. Wake up, Jeb. Wake up, 자이니치. 와우! 예, 자이니치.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 Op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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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en this, open this. Take this, take this. 야, 사람이 뭐야? 몇 파티야 이거? 어, 잠깐만. 이거 제갈 공명 전법해. 이 potion 붕대를 화살로 바꿔야 되는데 지금? 화살 줘, 화살 줘, 레인저야. 오케이. 다리로 맞는 게 포인트겠죠? Oh no. 아, 씨. 야, 탈출했어, 얘. 아, 진짜 왜 이래. 뭔 바지 벗어요. 저런 채팅 다른 방에 없더만. 왜 내 방에만 저래. 근데 이거 다 내 책임이 있어. 원래 근데 진짜 입 떡 벌어지는 멋진 플레이로다가 사람들이 와, 캬, 펴 이런 채팅 치게 만들어야 되는데 마우스, 키보드 못 쓰는지 물어보고 오늘따라 잘 안 되네요. 아, 뭔 소리냐고 그게 대체. 까비. 아, 마우스 못 쓰세요. 로지텍 41 G102 쓰고 있습니다. 뭐 G102 불매야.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? 일로 와라! Carry. 원화 또 있는데? 아니 왜 사람이 계속 오는 거야? 아차, 사람들 진짜 존나 싫겠다라니. <laughs> 오케이, 도망치자. 오케이. 뭐야?
야,
왜요, 왜?
물 맑아 탁해.
일단 내가 탁하게 만들고 있긴 해.
아니, 뭐 어떤 짓을 하는데, 시발, 지가 그냥 탁하다고 자기소개를 하는 거지? 아니, 네 국적은?
아까 여자 한 번 만났음. 일본.
일본어 좀 배워놔야겠네. 어이, 뭐, 아직 그걸 기억해?
아이디 JS 매직이었음. 메모는 해도 근데? 나 법사한테 들어갔다가 cleric.
어? 따거 please! 아!
뭐야? 왜 죽었어?
좀 맞춰봐.
맞추고 있잖아! 에라이 새끼야! 에라이 새끼야! 에라이 새끼야! 컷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누구부터 살려야 되겠어?
Carry. 당연히 나지. Carry. 이거 지금 템 먼저 빨고 부활시켜. 상대 템은 먹는 사람 임자임.
아, 그래? 그럼 링펜부터 좀 빼가야겠다.
그래, 그래.
오, 맛있어.
내가 뚜지 부활시키는 척하고 있을 테니까 맛돌이 좀 빠세. 뚜지! Are you there?
자, 마이크 켜야 살려준다.
打开麦克风才能救活你。
약간 마이크 뿡 탈란지오니.
어우, 야, 근데 존나 저렴하다.
발음 완벽했는데?
너가 무슨 music이라 했지? 했잖아.
JS 매직.
그, 일본인이라 했잖아. 그, JS는 일본어로 여자 초딩이라는데?
이상하게 몰고 가지 마세요.
아니, 그냥 그렇다고. 내가 무슨 말 했나. 내 앞에 잡아줘!
아으!
Nice, 맞췄다.
한 대 장궁?
아오, 상놈 새끼. 어, 나 꼈어.
어? 제가 아직 안 해본 게 있는데 이번 랜덤 매칭 시스템에서 이 team killer를 신고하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?
아니, 이거는 원거리 딜러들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인데.
티타님, 이거 제가 team killer로 신고했거든요?
아니, 왜 신고를 해?
아니, 궁금해서 어떻게 됐는지 과학을 위해 신고했어. 어떻게 돼?
아, 아, 야!
왜요?
아니, team kill 페널티 200초는,
<laughs> Team kill하면 그렇게 되는구나.
아, 팔, 그냥. 아니, 이거 못 가잖아, 이번 판. 야!
방송으로 보셈 한판. <laughs> 나는
야, 그러면 이거 페널티 계속 하면은 그거 먹는 거야, 정지?
그거 시간이 점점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빨간 줄 그였네. 그래서.
아, 잠깐만. 아, 진짜로 진짜 제대로 한다 이제부터. 진짜 랜덤 채팅 물? 랜덤 채팅이래. 랜덤 요 매칭 물? 지금부터 진짜 clean하게 만들겠습니다. Hello.
Hello, hello. Where are you from?
I'm from Korea. Where are you from?
Oh, 안녕.
어디까지 올리셨나요? 어디까지?
아, 저 랭크 다 올렸습니다. 데미가까지.
다 올렸나요?
네.
아, 따따이랑 비슷한데 님 목소리가?
전혀요.
탓인가?
이분도 한국인이에요?
분 잘 모름. 처음 보는 사람이.
Where are you from?
Japan, Japan.
잊었다.
ご先祖様の敵。
고센조 사마노 테키.
아니,
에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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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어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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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레인저 다운. 법사 컷, 법사 컷, 법사 컷. Another, another 법사.
하나 더, 하나 더.
어? What can you do?
奥か。
이치오쿠카. 나갔나? 나간 거 같은데 이 사람? 나는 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야? 나 왜 이길 수가 없어? 아니 근데 안 때릴 수가 없잖아. 광복절인데.
예.
다른 날이면 참겠는데 오늘 광복절이잖아.
내가 가만 보니까 이번 판 너랑 같이 다니면 착한 일본인도 그냥 개 흑화해가지고 나한테 욕 개뱉을 것 같거든?
예.
어떻게 생각해?
너 지금 한민족의 얼과 한을 잊은 거야?
씨발 이거 한민족의 얼과 한이 아니고 그냥 네가 개 꼬장 부리는 거잖아.
너 지금 일제의 잔혹한 통치 아래 죽어나간 조상님의 잊어버린 거야? 오늘 광복절이라고요, 디타님. 태극기도 안 걸었잖아. Hate speech냐? 쪽발이.
어우 그냥 아유 나 이 새끼랑 못할 것 같아. 던전 들어갔는데 일본인이 오하이오 했는데 응? 옆에 있는 미친놈이 한민족의 한을 맛봐라 하면서 이제 딱 때리고 이제 난 그걸 못 보겠다. 어? 진짜 그럴 거니?
앞으로 여자면 참을게.
<laughs> 남자면
남자는 뭐씨. 조상님들의 노트의 숟가락을 수탈해간 원수. 아니, 광복절이니까요.
광복절인데 이게 맞나 싶다.
너 지금 대한민국 5천만 년의 얼과 한을 모욕하는 거야?
아우 슈발 나도 그냥 트리오 랜덤 큐 하러 간다. 수고해라.
나도 너 필요 없음.